한국성결교회연합회가 다음 달에 개최할 2014 성결인의 대회를 이끌어갈 조직을 구성하고 성결교 역사의 전환점이 되는 대회를 만들자고 다짐했습니다. 2014 성결인의 대회 조직 구성 및 지도자 대회에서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총회장 조일래 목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거룩한 생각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라며 성결인답게 우리가 먼저 거룩함을 회복하자고 설교를 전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거룩함이라고. 이 두 말씀 속에 예수의 뜻이 담겨져 있고 가장 예수의 지도자들을
이어 참석자들은 한국교회 성도들의 성결성 회복과 한성연의 연합, 성결인의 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다음 달 16일 신길교회에서 개최되는 2014 성결인의 대회는 성결의 복음으로 이 땅의 회복을 주제로 열리며 성결교단 소속 전국 400개 교회와 5천여 명의 성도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12의 말씀이 마지막 말씀.
이날 대회에서는 성결인의 비전 선언문이 선포될 계획이며 전국의 성결교회는 행사 당일을 한성연 주일로 지키고 대회를 위해 함께 기도할 예정입니다. 한편 한국성결교회연합회는 기독교대한성결교회와 대한기독교 나사렛성결회, 예수교대한성결회 등 3개 성결교단의 연합단체며 지난 2011년 성결신앙으로 하나되자는 목적하에 연합회가 결성된 바 있습니다.